어제도 이 말씀을 봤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한번 더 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레위 지파가 받은 복이 어떤 복인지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어제는 야곱으로부터 저주를 받았던 이 레위 지파가 시내산 밑에서 하나님 편에 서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또 하나님께 전적으로 헌신하고 충성했을 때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어졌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들이 받은 그 축복이 어떤 것인지를 살펴보는데요. 첫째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진 자로 하나님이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성전에서만 일할 수 있게 되었는데, 이 하나님 성전에서 일할 때 그 레위 지파 가운데서도 특별히 아론은, 그 아론과 그의 후손들은 제사장이 되게 하셨죠. 그 제사장이 제사 드릴 때에 옆에서 보조하며 섬기는 일들을 하게 하셨고요. 어, 사람들이 드린 제물을 또 보관하고 관리해서 레위 지파와 제사장 지파에게 분배해주는 이런 역할을 맡게 되죠. 그리고 성전을 관리하고 성전을 지키고 또 성막을 옮기는 이런 일들을 맡게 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되면 성전을 옮, 성, 성막을 옮기는 일들은 이제 거의 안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대신에 다윗 시대에 성전에서 찬송을 부르는 일을 전적으로 맡게 되죠. 그리고 또 하나는 말씀을 맡았어요. 말씀을. 그래서 여러분, 이런 일을 감당하려면 레위 지파에게 항상 필요한 것이 뭐냐면 거룩하게 자기를 준비하고 그 거룩함 속에서 이 일을 감당하도록 해야 했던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 레위 지파가 하나님 맡겨주신 이 사역들이 한결같이 거룩하지 않으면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이잖아요. 그래서 레위 지파는 언제나 거룩하게 살아야 돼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아론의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이 제사장으로 세워진 다음에 첫 번째 제사 드리던 날 죽음을 당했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이 레위지파 사람들이 철저하게 마음에 새기는 것은 우리는 거룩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 하나님의 성전에 가서 일한다는 거, 이거는 절대로 거룩해야만 그 일을 감당할 수 있고요. 그렇지 않으면 언제 죽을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레위지파 사람들은 늘 자신을 거룩하게 준비하지 않으면 이 맡겨준 일을 감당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들의 삶은 전적으로 하나님께 드려지고 헌신되어져서 거룩해야만 이 모든 일을 감당할 수 있었어요. 이게 여러분 너무나 귀하고 아름다운 축복이다 하는 거예요. 특별히 성경의 세 번째 책을 레위기라고 말하잖아요. 레위기. 이 레위지파들이 지켜야 할 법이 가장 많이 들어있는 법이에요. 그러면 <clears throat> 그 레위지파 사람들은 철저하게 그 말씀 붙들고 성전에서 이렇게 살면서 거룩해야만 한다는 것. 이게 그들의 삶의 몸에 배어 있어서요. 언제나 어디서나 거룩한 삶을 살게 되었다는 것이 여러분 무엇보다도 감사하고 이게 큰 축복이다 하는 거지요. 우리가 이 세상에 죄악된 세상이에요. 이 죄악된 세상에 살면서 나도 모르게 죄가 자꾸만 우리를 오염시키고 그 죄가 우리를 자꾸 끌고 가는, 죄가 우리를 지배해버리는 이런 세상 속에서 살 때에 자신의 삶을 늘 거룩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며 산다는 거, 이거보다 더 큰 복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애쓴다면 그게 레위인이 받은 복을 우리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성전에서 늘 찬송하는 그런 직분을 받아서 이 성전에서는 끊임없이 제사가 진행되어지는데 그 제사를 드릴 때마다 계속해서 가서 찬송을 해야 된단 말이죠. 여러분, 어, 그래서 다윗이 성가대를 몇 개를 만들었을까요? 스물네 팀을 만들었습니다. 스물네 팀. 왜 스물네 팀일까요? 하루에 한 시간씩 가서 성전에서 찬양하는 일을, 찬양하는 일을 맡게 해서요. 그게 이십사 시간 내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찬송할 수 있는 사람이 늘 있게 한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거 얼마나 감사하고 또 감격적인 일입니까? 예? 여러분, 찬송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잖아요. 그 찬송과 가사 자체가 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찬송을 불러도 어떤 찬송을 좋아하느냐? 내 마음을 표현하고 내게 은혜가 되는 걸 주로 좋아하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그 찬송이 내가 중심이 되는 찬송이 돼요. 근데 원래 찬송은 하나님 중심이거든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정말 찬양받으실 만한 일을 하신 이런 것들을 마음껏 찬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고 여호와를 찬양하는 건데요. 성전에서 이십사 시간 내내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한다는 거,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우리를 통해서 찬송을 받기를 원하신다 그랬어요. 여러분, 여기 꽃들이 있는데 이 꽃들이 활짝활짝 피어 있는 게 뭡니까? 이 꽃들은 자기가 막 열심히 자라서 이렇게 꽃을 활짝 피워가지고 짧은 기간이지만 이 꽃을 피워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잖아요. 우리 존재 이유가 우리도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려고 우리를 창조하셨다고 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늘 찬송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특별히 하나님의 성전에 늘 찬송할 수 있는 이십사 개 팀을 만들어서 한 시간씩 담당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한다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니까요, 누구든지 <clears throat> 언제든지 이제 하나님의 성전에 가면 거기 하나님을 찬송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거기서 나도 하나님 앞에 찬송을 같이 할 수도 있고 내가 기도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 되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집이 되어진다는 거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 찬송을 맡아서 전적으로 헌신한 사람들이 레위 지파이고요. 또 그 레위 지파 가운데는 여러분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맡았다 그랬어요. 말씀. 자, 여러분 이제 신명기 삼십삼 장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신명기 삼십삼 장 십 절이에요. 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 절까지. <clears throat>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볼게요. 레위에 대하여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를 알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이 레위 지파에게 모세가 축복하는 내용이거든요. 자, 여러분, 첫 번째는 이 아론의 대제사장의 옷 속에 우림과 둠밈을 넣어서 이걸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하셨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사람들 제사장이 대제사장에 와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도록 가르쳐 달라고, 이걸 가르쳐 줄 수 있는 일을 맡은 거죠. 그 다음에 밑에 내용을 보면 부모를 모르고 어, 형제들을 어, 모른다, 자녀들을 모른다, 이런 이야기, 이거는 하나님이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다 보니까 아론의 두 아들이 죽었어도 장례를 직접 치르지 못하고 직접 슬퍼하거나 애통하지도 못하게 하셨잖아요. 그 대신 사촌들이 그 일을 감당하게 하셨는데 바로 그런 일을 말하는 거고요. 특별히 십 절을 보면 주의 법도를 야곱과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일을 맡았다 그랬어요. 말씀을 가르치는 일. 그래서요, 이 레위 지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 그 말씀을 가르치게 함으로 인해서 나중에 보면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다 많은 부분이 랍비가 돼요. 랍비. 랍비는 선생님이죠. 선생이 되어서 백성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데 이것을 위해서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자가 받은 땅 중에서 성읍 사십팔 개를 레위 지파에게 주어요. 그럼 이 전국의 레위 지파가 다 흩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되니까 그 레위 지파가 있는 곳에는 학교가 세워지는 거예요. 그 학교에서 그 지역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말씀을 가르쳐서 말씀대로 살게 하는 것. 여러분, 이러면 이 레위 지파 사람들로 인해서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말씀을 배우고 말씀대로 살게 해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신앙을 늘 유지하고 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
이게 레위 지파가 하는 일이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 전체의 이 신앙을 책임지게 해주던 거, 이게 너무너무 귀하고 아름다운 일이죠. 자, 여러분 성경을 한 장 더 찾아보는데요. 역대하 십구 장입니다. 역대하 십구 장. 어, 육백팔십 장, 구약성경 육백팔십 장, 역대하 십구 장 팔 절부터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사밧이 또 예루살렘에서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족장들 중에서 사람을 세워 여호와께 속한 일과 예루살렘 주민의 모든 송사를 재판하게 하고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진실과 성심을 다하여 여호와를 경외하라. 어떤 성읍에 사는 너희 형제가 혹 피를 흘림이나 혹 율법이나 계명이나 율례나 규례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와서 송사하거든 어떤 송사든지 그들에게 경고하여 여호와께 죄를 범하지 않게 하여 너희와 너희 형제에게 진노하심이 임하지 말게 하라. 너희가 이렇게 행하면 죄가 없으리라. 여호와께 속한 모든 일에는 대제사장이 대제사장 아마랴가 너희를 다스리고 왕에게 속한 모든 일은 유다 지파의 어른 이스마엘의 아들 스마랴가 다스리, 다스리고 레위 사람들은 너희 앞에 관리가 되리라. 너희는 힘써 행하라. 여호와께서 선한 자와 함께 하실지로다 하니라. 자, 여기 보면 여호사밧 왕이 굉장히 나라를 잘 다스린 왕이거든요. 특별히 이스라엘의 이 역대 상하는 왕들에 대한 평가가 쭉 나오거든요. 근데 그래서 선한 왕과 악한 왕 둘로 나누게 되는데, 선한 왕들이 대부분 요 여호사밧 왕 같은 일을 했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을, 백성들을 다스리면서 각 부분에 일할 사람을 잘 세워가지고 그들로 하여금 이 공무원처럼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주었는데요. 특별히 레위지파가 그 일을 상당 부분을 감당하게 해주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말씀을 가장 잘 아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들이 늘 백성들을 말씀을 가르치는 역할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말씀을 가장 잘 아니까 또 무슨 일을 할 수 있느냐? 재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져요. 이스라엘의 법은 하나님의 법이잖아요. 하나님 말씀이잖아요. 말씀이 나라 전체 국법이기 때문에 이 말씀으로 백성들을 재판하기 위해서는 말씀을 잘 알아야 되는데 그걸 제일 잘 아는 사람들이 레위지파예요. 그래서 이들이 이런 역할을 하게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레위지파가 받은 일들이 하나님께 딱 드려지니까요, 대대로 정말 많은 일을 하면서 하나님도 섬기고 백성도 섬길 수 있는 이런 사람들이 되어진 거죠. 그래서 여러분, 또 레위지파가 받은 축복이 뭐냐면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십일조, 그 십일조를 하나님께서 레위지파에게 주신 거예요. 이 레위지파의 삶을 하나님께서 직접 책임을 지시는 거죠. 여러분, 백성들이 드린 십일조는 하나님께 드린 거거든요. 그 하나님께 드린 십일조를 하나님이 레위지파에게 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자기들이 받은, 분배받은 땅에서 레위지파가 살 수 있는 성을 내어놓게 하고, 거기서 이제 이스라엘 레위지파가 살게 되고, 그 주변 이천 규빗 정도의 땅을, 들판을 주어서 거기서 레위지파가 가진 가축들을 또 이렇게 돌볼 수 있게 해준 거거든요. 여러분, 이 레위지파가 받은 사십팔 개의 성읍은 레위지파에게 주었지만 원래 소유권은 그 지파가 그 지파의 땅을, 땅을 받은 그 지파 사람들의 소유예요. 그 마침 뭐 같으냐면, 여러분, 목사가, 담임 목사나 이제 목사가 이 삼성교회에 있으면 교회에서 사택을 제공하잖아요. 근데 그 사택은 누구의 소유예요? 교회 소유잖아요. 목사가 갖는 게 아니잖아요. 사택은 교회 거란 말이죠. 그럼 다른 목사, 이제 제가 은퇴하거나 또 사임을 하고 다른 목회자가 오면 이 사택에서 또 살게 돼요. 이것처럼 레위지파에게 준 사십팔 개의 성읍은 원래 각 지파의 땅이지만 레위지파가 거기 와서 살게 해줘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은 여러분, 다른 지파 사람들은 땅을 사고 팔고 할 수 있는데 레위지파 사람들이 받은 이 땅은 사고 팔수 할 수가 없어요.
원래 자기 소유가 아니고 그 지파의 땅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렇게 집도 제공하고 들도 제공하고 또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린 걸 이 레위 지파에게 주심으로 인해서 레위 지파의 삶을 하나님이 다 책임을 져주시는 거지요. 여러분, 이러니 이 레위 지파가 받은 축복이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하나님께서는요, 이 레위 지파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위해서만 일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래서 그들의 생활을 다 보장해 주심으로 인해서 그 일만 매달려서 그 일만 온전히 감당하게 해 주시는 거지. 여러분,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목사님들의 사모님이 직장에 나가서 일하는 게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결코 바람직하지 못해요. 왜 그렇습니까? 사실 이 목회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사모님들이 해야 될 역할이 정말 많거든요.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은 사모님들이 또 하는 일이 많아요. 근데 그 일을 사모님이 하지 않으면 물론 성도님들이 또 해야 되지만은 목사와 함께 다니면서 심방하면서 성도들을 돌보고 하는 많은 일들은 사모님이 직장에 나가면 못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목사의 사역이 그만큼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 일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경제적으로는 목사님에게 도움이 되겠지요. 그러나 목회적으로는 정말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목사님들이 해야 될 많은 일들을 사모님이 일터에 가 있기 때문에 하지 못하는 일들을 보게 되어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레위 지파에게 아예 생활의 모든 걸 다 책임져 주시고 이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에만 집중하게 하시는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레위 지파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가지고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말씀을 필사해서 계속 새로운 성경책을 만드, 그, 이, 만드는 일을 맡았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이 얼마나 심혈을 기울여서 감당했느냐면 어제처럼 일 점 일 획이라도 틀리지 않게 이걸 만들어야 했기 때문에 정말 정신을 집중하지 않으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어제 여러분 목사님이 제목을 썼었어요. 제가 이렇게 메모해 준 거에 따라서 제목을 여기다 썼는데 레위 지파에게 준 성읍 이렇게 썼거든요. 근데 성, 성읍을 쓸 때는 성자와 읍자를 붙여서 써야 되는데 어제는 목사님이 띄어서 썼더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그것이 띄어쓰기도 사실 중요한 건데 이 성경을 필사해 보면 여러분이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요. 그런 거 하나하나까지 다 신경을 써야 하는 건데요. 이게 레위지파 사람들이 그 일을 위해서 얼마나 정신을 집중해가지고 그 일을 했는지, 예를 들면요, 하나님이란 단어, 엘로힘, 여호와 이런 단어가 나오면 지금까지 쓰던 이 펜을 꺾어버리고 새 펜을 그때마다 사용했다거나 아니면은 그걸 빨아가지고 사용했거나 이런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옮겨 적을 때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감당을 했어요. 이게 다른 일을 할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성읍 주변에 이천 규빗의 땅을 주시기는 했지만은 이 땅에 거기다 농사지면서 소나 양을 기르도록 해줬는데 사실은 이천 규빗 해봐야 천 미터가 안 되는 넓이에요. 그러면 그 성 안에 보통 하나의 성에 레위 지파 사람들이 사백육십 명 정도가 살게 되어지는데 그 사백육십 명 정도의 레위 지파에게 준 땅이 성읍에서 사방으로 이천 규빗, 천 미터가 안 되는 그런 땅을 줬다면 그게 넓은 땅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받던 십일조 중에는 소나 양도 있어요. 그것을 이제 기르는 곳이기 때문에 거기서 막 매달려가 농사 짓고 이럴 시간이 없어요. 그냥 최소한도로만 그 일을 하면서 나머지 모든 시간은 말씀을 연구하고 그것을 가르치고 말씀을 계속 필사해서 또 새로운 계속 성경책을 만들어서 이 사람 저 사람 나누어주고 이런 일을 하기만 해도 벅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정말 하나님께 온전히 헌신해서 그런 일만 감당하게 하시고 거기에 필요한 모든 수입은 하나님께서 직접 책임져 주시는 이런 삶을 살게 하신 거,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레위지파에게 이렇게 넘치게 주어졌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충성할 때 하나님은 먹을 것, 입을 것, 마실 것을 다 책임져 주신다 하셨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이 바로 레위지파처럼 살라는 거예요. 그러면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마실 것을 다 전적으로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신 것인데요. 이런 은혜를 우리가 누리면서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